문재인 지금 수사를 하는 거는 두 가지를 노리는 거예요. 보수 집결, 또 하나는 민주당 분열입니다. 문재인으로 결집하게끔 하려고 분열을 시키려고 하는 거야. 이 두 가지 목적으로 하는 거예요. 이스타나 이상직은 벌써 구속이 돼 있어요. 묵혀둔 거를 지네 필요에 의해서 지금 터트리는 거예요. 지금 뉴스 보세요. 김건희 어디로 사라졌어요? 문재인 뉴스로 지금 도배가 돼 있어. 압수수색 지금까지 놔뒀다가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. 민주당 좀 분열되라 이런 상황에 거기에 우리가 양산 가서 집회하면 안 돼요. 아직도 문재인을 놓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 똘똘 뭉친다니까. 지금은 아니라니까. 해야 될 때가 되면 제가 나선다니까. 제가 작년에 수박들 깨러 다닐 때 그렇게 욕을 먹어 가면서도 했죠. 근데 그게 도움이 됐잖아. 경선할 때 다 떨어졌잖아. 저들의 움직임을 잘 봐야 돼요. 우리가 감정적으로만 움직이면 안 됩니다. 지금 가뜩이나 문파적으로 똘똘 뭉치고 있다고요. 이거는 저쪽 결집시키고 더 분열시키는데 가속화시키는 일밖에 안 돼요. 문재인을 우리 쪽에서 건드리면 안 됩니다. 지금은 문재인 삭제하는 게 좋습니다. 이재명을 막는 방법은 지금으로서는 민주당 분열밖에 없다고. 얘네가 노릴 수 있는 건 그거밖에 없어요.